네, 안녕하세요. 어, 이름은 찰스고요. 소속팀은 물류팀 부팀장입니다. 이거 까먹었다 그거. 이에스, ESTJ? ESTJ. 굉장히 걸 별로 싫어해요. 꼭 딱 맞는 틀, 그런 거 좋아하죠. 다 같이 모여서 일을 할 때 딱 다 달라붙어서 일을 할 때 그런 협동심 있는 게 참 보기 좋죠. 옷 갈아입기. 왜냐하면 근무복으로 갈아입어야 되니까. 네, 옷 갈아입기 가장 먼저 했어요. 다 중요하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타 부서와의 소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물류팀은 마지막으로 고객에게 나가는 그런 업무이기 때문에 고객의 요청사항은 마지막으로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아무 탈 없이 문제 없이 고객에게 내보는 그런 소통, 또 타 부서와의 연결되어 있으니까 그런 소통들을 잘 피드백을 받아서 마무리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아, 솔직히 저는 저 들어오기 전에 최강 물류팀이 되어 있어서 왜 그런지 저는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단합이 잘 되지 않나. 아무리 싸워도 금방 풀어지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정기적으로 전체 사람들이 모여서 그냥 얘기를 하는 거, 수다. 지금 현재 수다를 하자 하고 있잖아요. 책을 읽고 그거 말고 다 같이 모여서 아니면 어느 이렇게 관련 부서들끼리 모여서 정기적으로 그런 미팅을 갖는 게 친목이든 일이든 같이. 네. 어, 반려견 우리 강아지 이름은 백설이고요. 일 년이 조금 넘었는데 참 똑똑해요. 처음에 오자마자 배소변 그거 훈련을 안 시켰는데도 바로 하고 말을 잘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안고 있는데 걸을까? 그러면은 지기 싫으면 가슴속 안으로 쏙 파고들어요. 싫으면 싫다고 의사표현을 아주 확실한 놈이기 때문에 너무 귀엽습니다. 아, 이거 어렵네. 아, 물이나 먹자. 육각수 있나? 아, 와이프죠, 와이프. 저는 다 아껴요. 그 비싸고 싸고 떠나서 어, 일단은 제 거는 뭐든지 아낍니다. 소중히 다루죠. 공포증 없어. 집에 가야지. 전부 다요. 아, 아, 이거 어렵네. 아, 우리 팀 모두. 음. 왜냐면 솔직히 다들 그래요. 본사는 하는 거 봤는데, 봤어요. 다른 팀들 하는 거 봤는데, 어, 편하게 그냥 왜 그 유퀴즈 그런 그 프로그램 같은 그런 느낌인지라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그냥 편하게 같은 그런 장소에서 찍었으면 하는 그런 컨셉으로 가지, 가도 좋지 않을까. 아니 뭐, 근데 하기 나름이니까.
아, 연기는 어렸을 때부터 해왔는데 저도 나서서 하는 거 얘기하는 거 좋아하긴 해요. 원래 성격은 상당히 내성적이에요. 대신에 그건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것에 한해서만 하는 걸 좋아하지 억지로 끌려서 하는 거는 어, 막 떨리고 막 불편하고 막 그래요. 제가 예전에 했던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이라고 그거를 재해석해서 그때 대학로에서 공연을 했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참 그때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그렇게 해서 주인공이었죠. 제 매장 하나 꾸려서 거기서 이제 평생 같이 이제 사람들하고 소통하고 제가 초이스한 거를 사람들에게 입히는 그런 게 꿈이긴 해요. 워낙에 좋아해서. 구스 이불, 구스 이불은 참 따뜻하긴 하더라고요. 제가 원래 열이 많긴 한데 나이가 먹어가니까 이제 기운이 빠져서 그런가 약간 좀 추위를 좀 타더라고요. 보통 이제 구스털하면은 겨울에만 입을 줄 아는데 좀 얇은 것도 사계절로 입을 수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도전적인 거를 좋아해요. 좀 활동적인 걸 좋아하고 도전적인 걸 좋아하는데 여기 일함으로써 뭔가 열정을 느끼긴 해요. 제 보람을 느끼고 일하면서 어, 한마디로 열정이다. 열정이죠.